샬롬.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시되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 안녕하시옵나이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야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최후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바로 그 장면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외롭고 고독한 가운데 처절하게 정말 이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는 것처럼 그러한 기도로 어, 하나님 앞에 나가셨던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마친 후에 오늘 말씀의 마무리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제 그 가룟 유다한테 팔려서 예수님께서 붙잡히시는 장면으로 오늘 말씀이 그렇게 어, 정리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특별히 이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삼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처절한 마음이 잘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이시지만 incarnation, 그 성육신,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지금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겪는 이 처절한 마음의 고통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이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부분이 없지요. 그러나 incarnation, 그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대로 우리의 희노애락을 느끼시고 계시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매우 고민한다. 그리고 마음이 죽게 되었다. 이 정도로 지금 힘들고 아프고 지금 고통스럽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과의 분리됨, 어, 이, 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져야 되는 그런 숙명, 이것이 이중차대한 그러한 부분들이 예수님께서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는 하지만은 그 마음 가운데 그 아픔과 고통이 고스란히 지금 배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할까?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계신가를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것이 올바른 모습인가를 한번 오늘 말씀 가운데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금 예수님의 기도를 보니까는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그 하나님 앞에, 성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그 기도의 자세의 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잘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삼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자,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드리고 있는, 예수님께서 기도드리고 있는 모습인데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얼굴을 땅에 대시고, 얼굴 완전히 땅에 대시고 엎드려서 기도하여 이르시되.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의 아주 절대적인 표현이죠. 완전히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얼굴에 땅에 댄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완전하게 낮아진 자세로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 올려드리면서 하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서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론 친밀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도 많, 맞지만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항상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만군의 하나님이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고 정말 그 하나님의 그 형상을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그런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 점 일 획도 정말 교만한 마음, 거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는 안 되죠. 바로 지금 이 자세, 예수님의 이 기도드리는 모습은 우리가 얼마큼 철저하게 낮아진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지, 얼마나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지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항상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된다. 철저하게 나를 낮추고 내가 죄인임을 인식하고 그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감히 고개 들어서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존귀하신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우리의 기도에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서 또 무엇을 볼 수 있는가? 이 마음의 괴로움과 고통, 두려움 등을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간구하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 숨김없이. 자, 예수님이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조금 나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금 이 심적인 고통, 괴로움, 잠시나마 하나님과 그런 분리되어지는 그 처절한 아픔, 이 아픔 가운데 지금 예수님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나의 지금 이 죽게 내 마음이 심히 괴롭고 죽게 됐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잠시 동안이라도 분리됨을 제가 하나님 정말 이 감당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것이 이 잔이 내게 지나갈 수 있으면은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느끼셨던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괴로운 마음, 고통스러운 마음, 속상한 마음들, 자, 이런 마음, 속상한 마음은 아니지요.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이렇게 지금 자신의 마음을 다 진솔하게 토해내는 그러한 기도가 오늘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느껴지는 모든 감정들, 모든 생각들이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다 솔직하게 간절하게 쏟아내는, 쏟아놓는 그러한 어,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막힘이 없이 숨김이 없이 그 진면모, 그 진솔한 모습 그대로 가지고 그 마음이 내가 슬픈 마음이든 슬픈 감정이든 뭐 속상한 감정이든 혹은 억울한 감정이든 아니면 기쁜 감정이든 감사한 마음이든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그런 모든 그런 감정들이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그것이 어떤 기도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간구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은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기도하는 거, 그, 그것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던지 응답해 주시지 않던지 그것은 나중 문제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마음의 소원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가지고 이 기도는 하고 이 기도는 하지 말자, 뭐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일단은 우리의 마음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그대로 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이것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서 무엇이래요? 우리가 이렇게 있는 모습대로 다 기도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삼십구 절에 역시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마지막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 말씀하시거든요. 사십이 절에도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예, 우리가 아까 앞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 무조건 다 있는 대로 기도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먹은 마음의 소원대로 하나님 앞에 이루고 싶은 그 소원 기도 다 이룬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다 이루어지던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게 되면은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 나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모든 것을 다 쏟아놓되 하나님 그러나, 바로 이 예수님 하셨다는 바로 이 기도가 중요하거든요. 하나님 그러나 제가 마음의 소원 다 이런 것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제 마음 가운데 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제가 보지 못하는 거 하나님께서 다 보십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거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앞날의 일이 무엇이 나에게 유익한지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는 저의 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일들은요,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그 일들은 내 인생 가운데 유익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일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길입니다. 내 원대로, 내 소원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그 기도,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정말 당장 눈앞에는 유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어떤 때는 그것이 나에게 해를 끼치는 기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그 기도가 가장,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가장 완벽한, 나에게 가장 좋은 최상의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간구해, 간구해야 하지만은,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성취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 곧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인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최후의 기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시는 이 모습을 봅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고 육신의 감정을 느끼시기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그 괴롭고 고통스러운 마음, 하나님 우리가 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 마음 충분히 우리 주님께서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이 모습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모습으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한 분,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높여드린 기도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간절한 마음 진솔하게 다 고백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무엇보다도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되어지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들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항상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